안녕하세요, 친구들. 나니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책을 소개할 거예요. 옛날 옛날 우리나라에 신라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정확히 이야기하면 신라 유리왕 때 이야기입니다. 왕이 공주들을 불러 추석이 다가오니 길쌈내기를 시작하라고 했어요. 길쌈내기는 두 편으로 나뉘어 추석 명절 때까지 배를 많이 짜는 편이 이기는 놀이랍니다. 언니 햇살공주는 열심히 윗마을 사람들과 배를 짰어요. 그런데 동생 달빛공주는 아랫마을 사람들만 시키고 빈둥거리기만 했죠. 그래서 산신령이 동생 달빛공주를 미래로 시간여행을 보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으로요. 함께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을 때 신라로 돌아오라고 합니다. 달빛공주는 깨달음을 얻고 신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와, 한복 예쁘다. 이 누나가 더 예쁘다. 달빛공주 곁으로 귀여운 쌍둥이 남매가 다가왔어. 너희는 누구니? 여기는 어디지? 제 이름은 유예요. 여긴 우리 증조 할아버지 산소고요. 나는 고. 누나는 여기서 뭐해요? 글쎄, 너희는 산소에서 뭐하니? 우리는 잡초 뽑는 걸 돕고 있어요. 누나도 같이 해요. 함께 잡초를 뽑으면 달빛공주는 신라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달빛공주는 흙이 묻은 유와 고의 손을 보자 손사래를 쳤어. 추석을 앞둔 감나무집 가족들은 벌초를 했어. 어른들은 낫으로 풀을 베고 유와 고는 곳곳에 잡초를 뽑았지. 달빛공주는 멀찍이 떨어져 구경만 했어. 달빛공주는 감나무집 가족들을 따라갔어. 감나무집은 추석 전날이라 한자리에 모인 친척들로 시끌벅적했지. 할머니가 송편 재료를 내왔어. 공주 누나, 우리랑 같이 송편 빚어요. 함께 송편을 빚으면 달빛공주는 신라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몰라.
감나무집은 맛있는 냄새로 그득했어. 노릇하게 부친 전과 푹 삶은 고기는 고소한 냄새를, 조물조물 무친 나물과 달콤한 과일은 향긋한 냄새를 풍겼지. 감나무집 가족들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깔깔깔 즐겁게 웃었어. 달빛공주도 가족들이 생각났어. 길쌈내기에서 지더라도 햇살 언니에게 기쁘게 음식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았어. 하룻밤이 훌쩍 지나고 드디어 추석날 아침이 밝았어. 감나무집 가족들은 햅쌀과 햇과일로 차례상을 차렸지. 유와 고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조상님께 인사를 올렸어. 아, 나도 어서 신라로 돌아가 가족들과 제례를 지내야 하는데. 달빛공주는 눈물을 글썽였어. 달빛공주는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라로 돌아갔죠. 달빛아, 밖에서 자면 어떡하니? 햇살공주가 달빛공주를 깨웠어. 햇살 언니, 여기 신라야? <laughs> 웬 엉뚱한 소리니? 깊게 잠든 모양이구나. 내일이 추석인데 길쌈은 하지 않고 잠만 자면 어떡해 해. 다음날 달빛공주는 아랫마을 아낙들과 함께 열심히 길쌈을 했어. 하지만 햇살공주를 이길 수는 없었지. 햇살 언니의 길쌈 솜씨는 정말 뛰어나요. 우리가 음식을 만들 테니 같이 나눠 먹어요. 달빛공주는 웃으며 음식을 베풀었어. 그날 밤 신라에도 둥근 보름달이 떴어. 달빛공주는 둥근 보름달을 보니 유와 고가 생각났지? 유와 고가 행복하게 해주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큼요. 여러분, 이야기 잘 들었나요? 추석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이에요. 음력 팔월 십오일입니다. 그래서 추석날이 되면 둥근 보름달이 뜨는 거죠. 추석 때쯤이 되면 여름처럼 덥지도 않고 겨울처럼 춥지도 않아 일 년 열두 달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생겨났어요. 이 책 제목이 왜 한가위만 같아라 란지 여러분도 알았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추석 명절이 예전 같지 않겠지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 추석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 책을 소개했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안녕!